안녕하세요. 드디어 토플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 리스닝 영역 팁을 가져왔습니다. 리스닝은 토플의 핵심 파트이면서 그만큼 어렵고 전략과 스킬이 필요한 영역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토플 리스닝의 주요 출제 포인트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지문을 더 효과적으로 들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리스닝 영역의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플 리스닝은 총 두 개의 대화문과 세 개의 강의문이 출제되고 대화는 각각 다섯 문제, 강의는 여섯 문제를 풀게 됩니다. 총 풀이 시간은 삼십육 분 정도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구성을 살펴보면 대화형 지문은 주로 대학교 환경에서의 교수 혹은 교직원과 학생 간의 대화, 강의형 지문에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학술적 강의를 다룹니다. 문제 유형은 크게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리딩 영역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문제 유형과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문제 유형별로 풀이법을 소개하기보다 리스닝 지문 자체를 효과적으로 듣는 방법에 집중해서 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토플 리스닝을 푸는 치트키는 문제에 주로 출제되는 포인트가 어떤 건지 알고 그 포인트에 주목하면서 지문을 듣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변화나 제한 같은 부분인데요. 이 출제 포인트들만 잘 들어도 많은 문제가 커버됩니다. 혹여나 중간에 모르는 단어가 나오거나 지문을 조금 놓치는 일이 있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note taking 또한 들리는 내용을 다 적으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내용을 놓치기 쉽기 때문에 우리가 왜 note taking을 하는지 먼저 그 목적을 명확하게 세우고 무엇보다 잘 듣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대화문 유형부터 효과적인 듣기 팁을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note taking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용을 안 놓치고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리스닝 영역에서 많은 분들이 note taking 때문에 고민을 하실 텐데요. note taking을 하는 목적은 첫 번째, 손으로 적으면서 대화를 더 집중해서 듣기 위함이고 두 번째로 머리로는 기억하기 힘든 디테일 정보를 기록해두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연도나 날짜, 사람이나 제품의 이름 등은 적어두지 않으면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초성이나 앞 몇 글자 정도만 적어둬도 문제를 풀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외의 대화 흐름은 사실 귀로 잘 따라간다면 어느 정도 우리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평소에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하나하나 적으면서 듣지 않잖아요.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적는 데 신경 쓰다 보면 내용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내용을 따라가는 데 지장이 가지 않는 범위에서 note taking의 밸런스를 찾아보세요. 그럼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대화를 들으면 좋을까요? 제가 공부하면서 발견한 다섯 가지 주요 출제 포인트는 문제점, 태도, 변화, 제안, 그리고 행동입니다. 바로 이어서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포인트들의 이유에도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문제점이 제시되었을 때 이 문제가 왜 생겼는지, 혹은 어떤 사람이 이런 태도를 보인다면 왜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지에 귀를 기울여 들어보는 거죠. 추가적으로 어떤 것의 사례가 제시된다면 이 부분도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출제 포인트들을 하나씩 힌트가 되는 예시 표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점입니다. 보통 대화문은 문제를 가진 학생, 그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교직원 혹은 교수의 구도로 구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문제점을 파악하는 것이 대화의 전체 목적과 배경을 이해하는 첫 단추가 됩니다. 이런 문제점은 실제 대화에서 학생이 어떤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말을 꺼내거나 반대로 교직원이나 교수가 먼저 어떤 걸 도와줄까 이렇게 질문하는 부분에서 제시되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에 주목하면서 들어보시면 쉽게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태도입니다. 말하는 사람이 특정 주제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생각하는지를 의미합니다. 태도는 다양한 표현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어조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직접적인 단어를 통해서 태도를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언가 제안을 받았을 때 어 하고 망설일 수도 있고 오 너무 좋죠. 그럼요. 이렇게 기꺼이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낼 수도 있죠. 말하는 사람이 어떤 태도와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주목해서 들어보세요. 문제로 바로 연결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변화입니다. 변화라는 키워드는 토플의 다른 영역에서도 중요한 부분으로 말씀드렸었는데요. 특히 대화에서는 상황이나 의견의 변화가 대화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렇게 변화가 언급될 경우 note-taking도 세모 표시를 하거나 눈에 띄게 표시해두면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언가 반전되거나 변화하는 이런 부분들에 주목해서 들어보세요. 다음은 제안입니다. 앞에서 문제점이 제시되었다면 교수나 교직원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안하거나 학생의 제안을 평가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점에 이어서 어떤 것이 제안되었는지 파악하는 것이 대화를 이해하는 또 다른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제안할 때 쓰는 영어 표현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거나 실제 문제를 푸시면서 어떤 표현들이 지문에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은 행동입니다. 누군가 제안을 했을 때 이걸 받아들여서 바로 행동에 옮길 수도 있고 거절하거나 다른 행동을 할 수도 있겠죠. 주로 대화의 마지막 부분에서 앞으로 누가 무엇을 할 것인지가 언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내용은 학생이나 교수 혹은 교직원의 다음 행동을 묻는 문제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으니 끝까지 이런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들에 주목하면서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소개해드린 대화문 듣는 팁은 사실 강의문을 들을 때도 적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강의문을 들을 때 고려할 수 있는 팁들을 몇 가지 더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모르는 고유명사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기입니다. 특히 리스닝 초반에 어떤 내용이 나올까 하면서 긴장하고 있는 시점에 갑자기 잘 안 들리거나 낯선 단어가 나오면 굉장히 당황하기 쉬운데요. 일단 들리는 대로 대강 적고 넘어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개념에 대해서 지문에서 설명하는 걸 잘 들으면서 그 개념이 언급된 맥락과 특성을 최대한 따라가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정작 이 개념의 이름은 정확히 몰라도 문제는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어로 그냥 들리는 대로 적으셔도 되고 스펠링을 일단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만 적어두고 넘어가셔도 돼요. 물론 단어를 많이 외워서 시험에 아는 단어만 나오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은 상황에 대비해서 잘 안 들리는 단어가 있어도 멘탈을 놓지 않고 차분하게 끝까지 집중해서 들리는 만큼 듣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강의의 구조 파악하며 듣기입니다. 리스닝이 유난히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리딩처럼 눈으로 이 강의의 구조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구조를 파악하면서 들을 수 있다면 리스닝이 조금 더 수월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조를 파악하는 걸 도와주는 표현들에서 힌트를 얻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먼저 리스닝 초반에 "오늘은 어떤 걸 다뤄볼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제시되는 주제부터 캐치를 해주시고요. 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 때 주로 나오는 표현들이 있어요. 한국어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발표를 하다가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 때 "자, 그러면 좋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는 하잖아요. 정말 별거 아닌 표현들인데 토플 리스닝에서도 내용이 넘어갈 때 이런 표현들을 써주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리딩으로 따지면 문단이 넘어간다는 힌트를 주는 거예요. 물론 이 표현이 나온다고 해서 항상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는 건 아니겠지만 이 표현들을 주목해서 들으시면 강의의 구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외에도 사례를 들거나 하는 이런 표현들도 지금 강의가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이해하는 좋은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의 흐름을 구조화해서 들으려고 노력하시면서 가능한 한 note taking도 문단을 나눠가면서 해보시면 강의에 대한 집중도와 이해도를 모두 높이실 수 있을 거예요. 강의문에서 문제 출제로 이어지는 또 다른 힌트는 바로 강조 표현입니다. 교수님이 직접적으로 이게 중요하다라고 언급하거나 질문을 던지면서 호기심을 유발하는 부분이 있다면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note taking 하실 때 이 부분을 별표 쳐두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표현들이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외에도 제가 공부하면서 정리해둔 출제 포인트는 분류나 판단의 기준, 카테고리별 특징이나 단계별 특징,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변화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포인트들에 특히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지문에서 조금씩 놓친 부분이 있어도 문제는 풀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토플은 지문의 난이도가 높은 반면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지문만큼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문이 너무 어렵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복습하실 때 지문의 어떤 부분들이 문제로 출제되는지 살펴보고 정리해 두시면 효과적으로 리스닝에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핵심, 세 줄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 Note taking도 중요하지만 잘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Note taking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세우시고 수단과 목적이 전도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 번. 변화, 제한 등 주요 출제 포인트에 주목하면서 지문을 가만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이 부분이 문제로 이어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예상하면서 지문을 들어보세요. 삼 번. 강의문의 경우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거나 강조할 때 쓰는 표현들을 힌트로 활용해서 강의의 구조를 파악하면서 들어보세요. 네, 여기까지 토플 리스닝 팁을 전해드렸습니다. 드디어 토플 독학 가이드부터 시작해서 네 가지 영역별 팁 영상까지 토플 영상 시리즈가 끝이 났네요. 저에게도 토플 공부 과정을 돌아보고 팁을 정리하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는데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해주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완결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토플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편하게 질문해주세요. 그럼 파이팅입니다.